자, 똑바로 앉으세요. 야, 빨리 조용히 해라, 빨리.
뭐 마시니?
네, 주주요.
주스 마셔요?
네.
맛있어요?
네.
아유, 우리 선수 예쁘다. 예쁜 선수. 선수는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좋아요?
엄마요, 아빠요, 형아요.
엄마랑 아빠랑 형아랑이요? 어머나, 그렇구나. 음, 성수 몇 살이에요?
다섯 살.
여기 어디예요?
제부도 바닷가야. 제부도 바닷가.
아, 바닷가.
바닷가예요. 제부도 바다 왔어요. 신나죠?
네.
우리 이따가 조개주우러 가자.
네.
음, 성호도 저기 가서 같이 앉아있어봐. 찍어줄게. 저기 의자 앉아, 성호는.
저, 저, 저.
어, 예쁜 표정 한번 지어볼까? 멋진 표정? 아, 우리 성호 잘생겼다. 어, 성호 재밌어?
어,
좋아? 뭐가 제일 좋아?
어, 꼬미로
응.
저기 들어가요.
조개 캐는 게 좋아? 성호는 지금 몇 살이지?
일곱 살.
일곱 살이지?
어.
아이, 그렇구나.
그래서 붕붕붕 썰.
그러면 쿵 자르면 돼? 어, 동생이랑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잘 지내야지.
아빠, 에이.
어? 아짜! 팬티 안 입었구나. 아빠는 뭐 하지?
아까 창밖에.
여보? 여보? 창밖에 뭐가 있어요?
아따, 정말 계산 맞다.
<laughs> 사랑해요, 여보.
여보, 여보,
아이고, 집에를 또.
여보, 여보, 뭐뭐요, 뭐요.
마셔, 마셔, 마셔. 어, 쏟는다, 쏟는다. 성호야, 너 마실래?
아빠. 아,
아빠 미워, 성수?
아이고.
점점 얼굴이 커.
<laughs>
아들 라실 안 갖고 왔는 모양이네.
어, 날씨를 안 갖고 왔어. 날씨가 더울 것 같은데.
아, 아.
<laughs>
자, 만세 해보세요. 만세.
만세.
아이고, 잘한다.
<laughs> 뿌이.
음.
성호야, 우리 오예 대한민국 할까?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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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어, 카메라 흔들리잖아.
어, 짜잔 짜잔 짜.
대한민국.
대한민국 짜잔 짜잔 짜.
야, 아침부터 땀 흘리지 마. 샤워도 안 했는데 땀 흘리지 마, 땀 흘리지 마. 덥다, 덥다.
아이고, 성수 신난다. 그럼 거기 서 있어. 아빠 물 좀 받아와요. 어?
응?
성호 물 좀 받아줘.
잠깐만.
돌아주세요. 나 반, 나 바지 벗었나요?
젖어도 돼.
엄마, 나 신발.
어디까지 와?
엄마, 신발 벗고 내려오자.
신발 벗어. 이리 와봐. 이리 와, 이리 와. 신발 벗어.
성수야, 조개를 잡아야지. 조개를 잡아야지. 성호는 조개 몇 마리 잡았냐? 조개 몇 마리 잡았어, 너?
성호야, 엄마한테로 와봐. 우리도 다니자. 하나 뭐 잡았어? 아, 큰 거다. 얘네도 큰 거다. 어디를? 그럼 가자. 어. 지금 소라, 저기 소라나 잡아서 가자. 소라는 여기 다 태우고 있어. 안 잡을래? 그럼 가자 뭐. 돌아서 가자. 얘를 차 태워갖고. 그럼 멀미 안 해? 안 해? 우리는 차에 가면서 가면서 뭐 잡으면 뭐 먹으면 토하는데. 엄마 찍어요. 어?
뭐,
음, 갖고 있어?
어, 여기에다 넣어놔서 그거 뚜껑 이렇게 닫아.
음,
그럼,
알았어. 아빠한테 가서 배 띄워.
어, 배?
음.
어, 기다려봐.
배 띄워봐. 어, 어우, 무서워. 안녕. 안녕. 배 띄워보세요. 배 띄워봐. 여기 와서 띄워야 되는데.
어. <laughs> 일로 와, 위험해. 성수야, 왜 그래? 왜 울어?
음. 나비 이거 줘. 그러면 나비 잡을 수 있어.
나비를 어떻게 잡어?
응, 나비 이렇게 세, 세가지고 나비 여기 앉아서 성수가 이거 딱 잡아서 나비 잡아.
나비 못 잡아. 저기 배 띄우러 가자. 빨리 가. 아빠 따라가봐. 누가 잘 가나? 성수 뛰어가.
하나, 하나, 둘, 셋, 출발!
가자. 출발. 빠이빠이. 빨리 가자. 가자. 성수야, 가자. 어? 왜? 성수야, 나비 못 잡어.
아빠 빨리 와요! 얼른 와요!
엄마 간다. 싫어? 엄마 왜 싫어?
음.
엄마 왜 싫어? 응? 빨리 가자. 해.
아, 안
해. 해.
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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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엄마, 엄마, 엄마.
왜? 왜? 응아 마렵다며.